자, 이번 가짜 지망생에 어, 신청하게 된 계기가 뭡니까?
어, 상대방이 되게 좀 어, 말을 하면서 되게 당황했던 당황했던 그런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게 뭐냐면은 제가 말을 할 때 말을 끝맺음이 있는 게 아니라 말을 흐르게 뒤 뒷말을 흐리게 해서 예, 흐리게 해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제가 뭘 말하는지에 대해서 잘 못 알아듣더라고요.
저희 학원 유튜브를 보면서 느끼는 게 뭐 있나요?
그러니까 뭔가 이제 너무 이렇게 형식적인 말고 그 솔직하게 좀 더 그 예를 들어 상담 그런 영상이 있으면은 상담자한테 좀 더 솔직하게 좀 이야기를 하고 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너무 이제 어 가식적인 부분이 아니라 진짜 문제가 있다는 걸 솔직하게 말하는 부분, 그런 솔직한 부분들이 것 같습니다.
말을 굉장히 정리하지 못하고 둘러둘러 얘기하는군요.
네. 네.
그 얘기 짧게 해봐요. 결론이 뭐예요? 진실적인 것 같습니다. 솔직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네네.
그러면 되는데 앞에 그 얘기들은 왜 하는 걸까요?
그 얘기요. 음,
지금 보면 버릇이 봐요.
네네.
얘기요. 음, 일단 한 삼 초를 얘기를 안 해요. 그것이 본인이 생각하는 시간이 걸리는 걸 알겠는데 상대방은 그걸 기다려주지 않아요.
네. 아,
음, 내 위주의 스피치하고 있는 거예요.
네.
상대는 답답해 할 거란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나요?
어, 하면서 하고 나서 그런 생각은 조금 드는 것 같아요. 드는 것 같습니다.
음, 당황스러울 때마다 몸을 흔드는군요. 싸운 적 있나요, 최근에?
저 형제가 있는데 형이랑 이야기하다가 좀 욕했던 적이
형이 늘 지적하는 것 중에 기억이 남는 게 있다면?
그냥 뭐 확실하게 딱 말했으면 좋겠다.
아, 그러니까 지금처럼 저희 유튜버를 보고 느낀 점이에요.
네.
그럼 다른 얘기를 하고 싶은 욕심을 버려요.
네. 아,
그리고 맨 마지막에 하는 얘기를 앞에다 갖다 대면 두괄식으로 얘기하면 형이 좀 더 좋아하지 않을까요?
네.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수정해 봅시다. 이거 평생 들고 다니면서 공부하십시오.
이 고등어가요, 맛이 기가 막힙니다.
맛이 있어 보여요? 맛이 없어 보여요?
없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맛있게 좀 해봐요. 시작.
이 고등어가요, 맛이 기가 막힙니다.
어, 조금 강조하기 시작했어. 우리는 쇼호스트가 되려고 이거 하는 거 아니에요.
아, 네. 맞습니다.
말에 힘을 넣으면 그렇게 뭔가 초점 없이 말하는 것들을 약간 좀 집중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거든요.
말이, 네. 아, 아, 네.
음, 그래서 보면 지금 잘한 게 처음에는 고등어가요 맛이 기가 막힙니다.
네.
근데 두 번째 어떻게는 고등어가요 맛이 기가 막힙니다. 이렇게 딱 집어주더라.
아, 이 고등어가요, 맛이 기가 막힙니다.
잘했어요. 옳지. 어, 이제 좀 세련미 있게 얘기하는데?
아, 그래요?
아, 고등어가요 하면서 맛이 할 때 의자에서 한번 일어나 봐요. 이 고등어가요 맛이 기가 막힙니다. <laughs> 준비 시작.
이 고등어가요, 맛이 기가 막힙니다.
음, 아, 기가 막힌다면 내려서 해야죠.
아, 아, 네. 다시, 다시 할게요.
<laughs> 다시 시작.
이 고등어가요, 맛이 기가 막힙니다.
다 내려앉고 나서 해야 돼요.
아, 거예요.
이 고등어가요 맛이
네. 네.
기가 막힙니다.
이 고등어가요, 맛이 기가 막힙니다.
오, 잘 따라오는데?
아, 그래요? <laughs>
여기서 앉을 때 맛이 기가 막히게 하고 싶다고. 그걸 참아야 돼.
아, 네. 아, 네.
딱 그러고 앉아서 자세 취할 때까지 참았다가 기가 막힙니다.
네. 아,
그것이 포즈를 둘 때 자기는 여유가 생기고 말할 때 정리를 할 수 있는 시간을 벌게 돼요.
네. 아,
그래서 형이랑 얘기할 때 <laughs> 잘 얘기할 수 있어요. 맛이 할 때 형한테 화내듯 해야 돼.
네.
이 고등어가요. 여기는 화내지 마.
네네.
이 고등어가요. 화내. 맛이!
이 고등어가요, 맛이 기가 막힙니다.
오. 지금서 배운 건 두 가지예요.
네.
맛이라는 거에 강조를 해보자고 일부러 일어난 거고, 그 다음에 기가 막히기 전에 포즈를 둬보자고 동작을 한 거예요.
아, 네.
근데 앉아서도 그걸 하면 좋죠. 이 고등어가 맛이
아,
기가 막힙니다.
이 고등어가요, 맛이 기가 막힙니다.
그렇지.
이렇게.
생각보다 그 길이를 포즈를 길게 두지 않았어요. 적어도 삼 초는 둬야 돼.
네. 이 고등어가요, 맛이 기가 막힙니다. <laughs> 삼 초 네.
<laughs> 이 점 오 초에 나갔더라고.
일 점 오 초요.
삼 초, 영 점 오 초는 참아야 되는데.
이 고등어가요, 맛이
그렇지. 나 기다려. 이, 삼.
기가 막힙니다.
그렇지. 이 고등어는 흥분하면 안 돼.
아, 이 고등어,
와, 다음으로는 이 고등어가 맛이 기가 막히다. 강조가 안 돼.
아,
이 고등어가 맛이 포즈 기가 막힙니다.
맛이, 맛이,
맛이! 맛과 씨가 더 짧아요.
맛,
맛이! 맛이! 맛이!
맛이, 맛이.
맛이! 이 고등어가 맛이! 이 고등어가 맛이!
이 고등어가, 아, 이 고등어가요, 맛이 기가 막힙니다.
잘했어. 제가 하는 이 모든 것들은 녹음해서 계속 들어봐야 돼.
아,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인터넷을 듣고 운동선수처럼 반복해서 따라해야 돼.
네네. 따라요.
스피치는 운동이에요.
아, 운동.
처음에 어떤 운동을 하든 힘들지만 하다 보면 익숙해집니다.
네.
반복해야 돼. 이 공을 잘 던지기 위해서 이론만 듣고 할 수가 없어요.
네. 네.
본인 스스로가 공을 계속 던지면서 이 근육이 각각 다 달라요. 그게 발전을 해야지만 내가 듣는 귀가 열리면서 말하는 것도 달라지는 거죠.
음,
한 번만 가르쳤다고 절대 바뀌지 않아요. 단지 이 첫 대사지만 집에 가서 수없이 반복하고 수없이 들어오면서 집에 가서 수없이 밥 먹다 말고 이 고등어가 맛이 기가 막힙니다.
네. 네. 이 고등어가요, 맛이 기가 막힙니다. 이 고등어가요, 맛이 기가 막힙니다.
잘했어.